오승철 화이팅!
때려, 때려! 안면, 안면 있다, 오승철 안면! 그렇지! 아, 시간 차야 돼, 시간 차! 그렇지!
남자 중등부 웰터급 대진번호 46번 대전체육중학교 김민결, 청, 청주중학교 박재환, 홍 2코트 출전 대기.
시간 차 해봐, 시간 차!
남자 중등부 라이트 미들급 대진번호 37번 금산동중학교 유시연, 청, 오정중학교 박태균, 홍 4코트 출전 대기.
야, 돌 거야, 조심해! 잘라!
진, 홍 1코트 출전 대기. 각 고등학교 팀에 알려드립니다. 본 연맹에서는 학교장 확인서와 학교폭력 부존재 서약서 서류를 받지 않습니다. 경기 진행 본부 및 개최 시에 제출하지 않아도 되오니 각 고등학교 팀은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아울러 잠시 후 3시부터 계체가 진행될 예정이오니 여자 계체 선수는 계체실, 남자 계체 선수는 정문 로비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.
그렇지!
그렇지!
야, 앞발 조심해, 앞발! 야, 승철 도는 거 조심해야 돼! 와.
얼굴 하나, 얼굴 하나.
머리 하나, 머리! 몸통으로 가도 돼! 야, 천천히!